95쪽 fx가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4인데 1번 문제는 이 함수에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해달래. 역함수 존재 혹시 기억나나요? 1학년 때 배운 거. 어떻게 할 때 역함수가 존재했었지? 1대1 대응 기억나나요? 1대1 대응. 1대1 대응. 그러니까 함수라는 게 아무 좀 잊어버릴 때가 됐다. 왜 원은 함수라고 안 하고 방정식이라고 할까? 함수는 기본적으로 x값이 어떻게 돼야? 정의역, 치역이 어떻게 배치돼야 함수였지? 그냥 정의역이 뭐든지 하나씩만 찍기만 하면 함수가 돼. 맞지? 근데 역함수는 정함수 이제 거꾸로 가는 거거든. 반대로 가면은 얘가 정의역이 얘가 이제 공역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게 하나에서 몇 개가 나가는 거야? 세 개가 나가는 게 되지. 그럼 함수가 돼, 안 돼? 안 돼. 그리고 그러면 이제 그걸 해결했다 하자. 그러면 이제 여기 세 개 있고 A, B, C, D라고 할게. 그래서 그래 하나씩 이렇게 해갖고 하나 이거 찍고 나 이거 찍고 이렇게 찍었어요. 근데 이제 거꾸로 가면 어떻게 될까? 이걸 지금 거꾸로 가기 전에 이걸 뭐라고 해? 1대1 함수라고 하거든. 중복 안 하는 거. 근데 이제 거꾸로 가면 어떻게 돼? 역함수 하면 얘가 나가 안 나가? 안 나가지. 안 나가면 함수야 아니야? 아니거든. 하나씩 나가야 돼. 그래도 안 돼. 그러니까 최소한 이것까지 해결한 게 뭐였어? 1대1 대응이거든. 1대1 대응만이 역함수가 존재해. 그거거든. 1대1 대응 돼야 돼. 근데 1대1 대응의 또 특징이 있어요. 우리 1학년 때는 아 역함수 존재한다. 1대1 대응이다. 여기까지 알면 되거든. 이제 2학년은 뭐까지 알아야 되냐. 1대1 대응이란 말은 보세요. 함수적으로 그래프를 그리면 1대1 대응인 애들은 이렇게 막 예를 들어 올라가고 있어. 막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다시 내려가면은 1대1 대응이 돼, 안 돼? 안 되지. 계속 올라가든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계속 내려가든지 해야 1대1 대응이 되겠지. 올라갔다가 내려가거나 내려갔다가 올라가면 1대1 대응이 돼, 안 돼? 안 된다라는 거야. 그걸 해석을 해야 돼. 거기까지 이제 해석을 해야 돼요. 이제 역함수가 존재한다. 1대1 대응이다. 근데 어디까지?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한다로 이제 해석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일단 미분을 해보면 f'x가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a인데, 근데 쌤 생각을 해봅시다. 얘가요 어떻게 생겼다고 했지? 쌤 사전 지식 있으면 되게 유리하다 했거든. 얘 이렇게 생겼어. 플러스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가는 거거든. 근데 얘는 마이너스 버전 어떻게 생겼어? 아니 근데 이렇게 생긴 거거든. 이렇게 생긴 거라서 플러스 버전은 그러면 이거는 계속 증가를 하는 게 편하지 않겠어? 계속 감소할 수 하기는 너무 힘들지 않아? 맞지? 여기 작은 부분에서 잠깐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이런 게 있을 수 있는 거잖아, 맞지? 그런 거야. 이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냥 계속 증가해야 되겠다, 맞지? 그래서 이걸 미분하는 게 어떻게 증가하려면은 기울기가 미분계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그래야 계속 증가하겠지. 잠깐 섰다 가는 건데 그래서 0이랑 같은 것도 인정이 되는 겁니다. 이거예요. 이거를 푸는 거예요. 그럼 이걸 만족하는 A 값을 구해야 되죠. 그럼 결국 어떻게 할까요? 이게 또 2차 함수와 그 관계잖아요. 이게 뭐 어떤 상황입니까? 2차 함수가 있는데 이게 0보다 이렇게 크거나 뭐 같아도 됩니다라는 결국 우리 뭘로 하겠어? 나연아? 판별식으로 하겠지. 판별식으로 하면 어떻게 돼? 허근을 갖거나 중근을 갖거나 0보다 어떻게 됩니까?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이렇게. 그럼 마침 이 짝수고 하니 4분의 D를 쓰겠죠. 4분의 D를 쓰면은 반의 제곱은 1이고 마이너스 AC라면 마이너스 3A가 되죠. 근데 이게 이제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가 해석인 거지. 해석 더럽게 많다 그죠? 계속 끼워 맞춰 끼워 맞추지. 그래서 판별식까지 온 거야 이거를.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3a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정리하면 a가 3분의 1보다 어떻게 되느냐, 크거나 같아야 된다가 a의 결론이 되는 거지. 2번 문제는 1번이었고 2번은 뭐라고 돼 있어? 특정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감소하도록 하는 A 범위를 구해달라네. 맞죠? 요 구간에서 감소해달라. 그럼 봅시다. 감소를 한다. 그 감소하려면은 감소할 때 그 도함수 값이 그 지점에서 음수가 돼야 감소하는 거잖아요. 맞죠? 그거거든. 그래서 지금 f prime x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그럼 시각화 해볼게. 얘가 이렇게 생겼어. 도함수가 지금 이렇게 생겼어. 이게 f prime x야. 그런데 감소를 하려면은 이렇게 x축 밑에 있어야 이게 마이너스라서 이 부분에서 감소를 하겠죠. 기울기가 마이너스를 감소하고, 봐봐. 여기는 기울기가 플러스지. 위쪽은. 요런 데는 어떻게 할까? 증가할 거야. 맞지? 요런 데는 어떻게 한다고? 감소해. 요런 데는 어떻게? 증가해. 이렇게 볼 수가 있다. 플러스인 데는 증가할 거고 마이너스인 데는 감소할 거고 플러스인 데는 증가할 거야. 이렇게 볼 수가 있어. 근데 이제 얘 여기서 감소하게 해주라는 말은 그 마이너스 1이랑 1이 어디에 있어야 될까? 마이너스랑 1이랑 1이 요런 데 있어야 되지 않을까? 요런 데 있으셔야 이런 감소를 하실 거 아니야, 맞지? 그렇게 볼 수가 있겠다.
그러면 이 지점에 y 값을 뭐라고 하게? 이거 지금 f'(x) 그래프거든. 그럼 이건 이 지점의 y 값은 뭐라고 할 수 있어? f' 마1이야. 맞지? 요때 y 값. 이게 0보다 어떻게 돼야 돼? 작거나 같은 것까지는 인정. 같아야 돼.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y 값이 뭐야? f' 1이지. f' 1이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작거나 같아야 감소를 한다고 볼 수가 있겠지. 그 지점에서. 이런 식으로. 얘를 해야 돼요. F' 1, 마일은 여기다 마일 집어넣는 거야. 맞지? 얼마가 나올까? 지워볼까? F' 마일은 3 플러스 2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죠. 5 플러스 a네. 5 플러스 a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즉 a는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거는 f prime 1을 3 마이너스 2 플러스 a, 저 1 플러스 a지. 1 플러스 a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A가 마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럼 둘 다 만족시켜야 되잖아요. 둘 다 만족시키는 범위는 뭘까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마이너스 5보다 작다. 겹치는 범위는 어디죠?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최종적인 범위는 얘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